예, 이준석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개혁신당 이준석입니다. 어, 우리 총장님, 이준 총장님, 저희 의원실의 방심위에서 그 민원 접수 동일한 내용으로 된 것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자료를 요청, 요청해가지고 받았거든요.
네.
근데 여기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이면은 거의 삼 년에 달하는 기간인데 그 중에 동일 민원이 온 것으로 의심되는 것으로 네 가지 프로그램을 지금 지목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걸 처음에 의뢰할 때는 사실 이것보다 훨씬 건수가 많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지금 네 건밖에 오지 않았다는 거는 최근에 불거진 그 김만배 실장님 보도에 대한 내용 자체가 그것도 집단 민원이 들어온 것이 이례적이라는 그런 오히려 방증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면은 그 나는 솔로 이런 데 보면은 천사백팔 건의 민원이 들어왔는데 천백팔십육 건이 동일 민원으로 확인됐다. 이렇게 지금 제출했어요. 근데 실제로 이런 건들이 삼 년에 한 세네 번밖에 없을 정도로 그 굉장히 그 희소하게 일어나는 일입니까?
그와 관련해서는 방송심의국에서 그것을 전수조사를 했기 때문에 담당 심의국장으로 해서 말씀드립니다.
예. 그럼 방송심의국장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예. 제가 그때 이걸 질의하면 사례로 들었던 게 예를 들어서 뭐 소수 종교라든지 이런 곳에는 이런 게 비일비재할 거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지금 실제로 찾아낸 거는 저희가 구월 삼십일 날 청문회 했잖아요. 그러면은 사 주가, 삼 주 가까이 됐는데 네 건 찾아왔습니다. 그럼 이게 굉장히 최근에 뉴스타파 보도에 대한 이런 시비 이런 것도 되게 이례적인 건이라는 겁니까, 오히려?
아닙니다. 그 부분과 관련해서 먼저 이, 답변 드리겠습니까?
예, 예.
예, 이준석 의원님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지난 삼 년간 찾았는데 그때도 말씀드린 전부 수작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검색 같은 게 안 달려있나요? 왜 수작업으로 이걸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개인정보 문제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직원들이 개개 수작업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특정해서 저희 제출할 때 문제가 되는 거지 통계화해서 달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개인정보법이 왜 문제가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해당 담당자만 그 프로그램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그러면 그 지부장님 잠깐 김 부장님. 예. 지난번에 제가 이거 얘기했을 때 지부장님은 이거 뭐 사실 뭐 실드 치려는 거 아니냐는 취지로 오해하셨던 것 같은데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보십니까? 네 건 정도 이렇게 찾았는데.
제가 오해, 오해했던 건 아니고요. 저는 저의 의도도 약간 좀 잘못 알려진 것 같은데, 예.
저도 오해했나 봅니다. 예. 근데 이게 사실 그러니까 저는 궁금했던 게 방금 전에 국장 답변에 제가 믿기지가 않는 게 검색을 해가지고 찾을 수 없어가지고 지금 이걸 전수조사해서 이렇게 찾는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 시스템이 그렇게 구성돼 있을까요?
이준석 의원님, 시스템은 잘 모르겠고요. 이례적인, 제가 말씀드렸던 이례적이라는 거는 이렇게 일 년 반이나 지난 방송에 대해서 갑자기 민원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듣도 보도 못했다는 것이고요. 의원님께서 예를 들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소수 종교라든가 아니면 연예인 팬덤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민원들이 왕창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게 자료 제출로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예, 들어가셔도 됩니다. 제가 자료 제출 받아서 너무 황당했던 게 최근에도 보면 우리 국감 때 있었던 일로 뉴진스 팬들 같은 경우에도 대거로 무슨 어디다 민원 제출하고 하는 것들이 늘상 보도가 되는데 실제 그것이 행동으로 이어지는 그런 증거도 많은데 실제 방심위에 접수된 것 중에 동일 민원을 이렇게 확인하는 개수가 적었다는 거에 대해서 부실 자체로 제출이 아닌가 약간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국장님 말씀 주시죠.
네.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그 부분 관련해서 저희가 지금 전수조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위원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은 유사한 부분에 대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는 거고요.
예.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유사성의 판단에 대해서 지금 직원들이 할 수 없어서 그 똑같은 민원, 그때 말씀하셨던 그 복붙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아니, 이게 전체 일 년에 민원이 몇 건 정도 들어오죠?
일 년에 저희가 만 건 정도 처리하고 있습니다.
만 건이면 그거 그냥 벤처기업 아무데나 주고 분석해달라 그래도 이거 반나절이면 나올 만한 데이터인데 이건 뭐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서약만 받고도 그렇게 맡길 수 있는 건데 이십 일 동안 너무 비효율적으로 일을 진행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들어가셔도 됩니다. 예. 예, 이거 부분은 관련해서 계속 제가 질문을 할 테니까요. 다음번에 좀 더 보강된 자료가 나오길 기대합니다. 예, 그리고 유일임 위원장님, 예전에 구글에 가서 협의하고 오셨잖아요.
예. 예.
그 해외 컨텐츠 관련해가지고.
예.
그런데 계속 파악해보니까 시정 요구 그리고 시정 건수 자체는 통계가 개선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저희가 중요하게 보는 거는 결국에는 얼마나 빨리 부당한 정보나 아니면 잘못된 내용들이 삭제되느냐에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가짜뉴스가 한 두 달 동안 올라가 있다가 그 다음에 언제 삭제된다고 해가지고 조회수는 대부분 그 앞기간에 발생할 텐데 나중에 삭제되면 뭐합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가셔서 협의를 하신 적이 있습니까?
예, 그 당시 협의할 때 그 구글의 대외정책 담당 부사장이 마크 메리슨 부사장이 저희들한테 이런 약속했습니다.
예.
앞으로 한국의 어떤 실정법에 위반, 위반되거나 그런 방통위가 삭제 요청에 대해서는 최대한 신속하게 삭제하겠다는 약속을 했는데,
예. 그게 혹시 정해진 뭐 며칠 처리 기한이나 이런 게 있었습니까? 아니면 최대한은 뭐 사실 제가 봤을 때 노력하겠다 수준인 것 같은데.
그런 건, 예, 그 당시 아시다시피 그 오십 대 유튜브가 예, 부산 법원 앞에서 예, 그 살해당한 장면이 생방송으로 나가면서 그게 열두 시간이나 방치된 데 대해서 제가 이제 강력히 어필을 했고, 앞으로 그런 사안이 있으면은 최대한 신속하게 삭제하겠다는 약속을 했지, 뭐 시한이나 이런 건 특별하게 얘기한 건 없-
예. 맞습니다. 예. 찔린 거, 예, 그. 예. 저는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은 방심위가 좀 접근법을 다양하게 했으면 좋겠는 게 사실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잘못된 정보나 이런 걸 유통시키겠습니까? 돈 벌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미국의 그 지불 플랫폼 같은 페이팔 같은 경우에는 이베이 같은 곳에서 만약에 물건 갖고 사기를 치고 이렇게 되면 실제 지급을 중지해버리는 그런 형태로 대응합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계좌를 동결시켜버리거든요. 저는 방심위에서 긴급 그런 요청하는 부분들이 발생했을 때는 그게 현금화돼가지고 인출되는 경로 자체를 막아버려야 된다. 그런 접근법 같은 경우에는 구글 입장에서도 심의할 기간을 벌 수 있는 거거든요. 우선 동결시켜놓고 나중에 문제가 있으면은 돈 안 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데 지금은 우리 방심위나 우리 정부에 접근하는 게 보면은 무조건 내려라. 이러니까 구글에서 애매한 답변만 내놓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 협의할 때 그런 가이드라인 자체를, 그러니까 지급, 현금화되는 부분 경로를 차단하는 것에 대해 가지고도 방심위가 들여다봐야 된다. 이 부분 지적하고 싶습니다.
예, 의원님 말씀에 적극 동의하고 저희들이 특히 그 불법 도박의 경우에는 이 계좌 자체를 동결할 수 있는 방안을 관계기관과 협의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유념해서 구글 측하고 잘 협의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도박의 계좌 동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현금이 도박에서 돌아가는 부분이고 구글에서 지금 광고로 애드센스나 이런 게 지급되는 부분에서 즉각 동결할 수 있는 것을 안 된다면 우리가 여기 과방에서 입법을 해서라도 그런 걸 만들어야지 이런 돈을 노리고 가짜뉴스 퍼뜨리는 것들이 근절일 수 있다.
예,
이렇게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